오늘 우리는 촛불을 켭니다. 오늘 우리 천안시민 칠십만은 희망과 화합의 촛불을 켭니다. 내 한 몸 불태워 소멸의 거룩한 희생 뒤에 다가오는 밝은 빛, 어둠을 밀어내고 주변을 밝히는 오늘 우리는 촛불을 켭니다. 이 나라가 위기에 빠졌을 때 과감히 앞다투어 아운의 매봉산 봉화불을 기점으로 속박된 민족을 독립으로 이끌어낸 그 자랑스런 이 땅의 선현들을 상기하며 오늘 우리는 촛불을 켭니다. 우리의 안식처인 이곳 천안이 명실공히 국내 최고의 명품 도시로, 농공업 기반 도시로, 먹거리 문화의 산실로, 교통의 중심, 교육의 도시로 자리하기 위한 오늘 우리는 촛불을 켭니다. 오늘 켜는 우리의 이 촛불의 빛이 다문화 가정, 장애인, 노약자, 소년, 소녀 가장, 소외된 이웃에게 밝은 빛이 되도록 오늘 우리는 촛불을 켭니다. 풍요롭고 넉넉함 속에 풍류가 흐르고 멋이 넘치는 예향의 도시, 미래 백만의 천안을 일구기 위한 오늘 우리는 촛불을 켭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일일 민선 팔 기 박상돈 천안시장의 취임을 축하드리며 이명환.